전설의 형사와 파워블로거 이천십오 최강의 추리 콤비. 이제 우리가 나설 땐가?
다음. 다시 하겠습니다! 다 부셔버릴 거야! 내 친구가 경찰인데.
요즘도 경찰서 기웃거리지?
아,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.
혹시 애들 다 굶겨 죽일 거야?
나 이래봬도 프로파일링 동호회 오기 회장에 국내 최대 미제살인 카페를 운영하는 파워블로거야.
셜록을 꿈꾸는 만화방주인 권상우.
범인은 바로 광수대 식인사어?
웬만한 조폭은 그 선배랑 눈도 못 마주친다니까.
어, 지겨워, 더러워.
안 들어가.
웬만한 조폭 두목 중에 형님한테 안 맞아본 사람이 없다고 하던데.
나야 뭐 베테랑이니까. 내가 말했지. 범인은 대충 짐작으로 잡는 게 아니라고.
광역수사대 레전드 형사 성동일. 볼수록 웃긴 비공식 추리작전이 시작된다.
족적도 없고 지문도 없고.
죽은 사람이 진짜 둘뿐일까요?
범인은 바로 이 영화 안에 있어. 탐정 더 비기닝.
긴검거리야, 이 야.
야! 가세요! 구월 이십사일 대개봉.